왜냐면 멀리 섰기 때문에 아크가 생각보다 이렇게 완만하게 움직여요. 아이언은 조금 위로 움직이고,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없어도 헤드 무게도 더 무겁고 더 아래로 잘 떨어지는데, 드라이버는 뭔가 자칫하면 공간이 없으면 위로 날릴 확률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샷과 아이언샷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즉 나는 아이언은 어느 정도 잘 치고 있다. 근데 하지만 드라이버는 어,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을 위한 레슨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만 잘 기억하셨다가 드라이버 샷 하는데 적용을 해 보신다면은 어, 드라이버 훨씬 더 쉽게 임팩트도 나오고 비거리도 향상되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어, 우선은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클럽의 길이겠죠. 길이. 그래서 클럽이 긴 만큼 어떻게 보면 회전이 어느 정도 확실히 있어야 우리가 다운스윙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퍼터 같은 경우는 가장 짧은 채이면서도 어, 내려올 수 있는 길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막 이만큼씩 해서 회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히 맞추는 게 더 목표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회전을 가하지 않죠. 그래서 어깨가 약간 위아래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는 느낌이라기보단. 근데 하지만 드라이버, 뭐 우드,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회전이 되지 않을 경우에 다운스윙 길이 상당히 좁아지면서 뭐 당기는 샷 아니면 일부러 헤드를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 동작을 하게 되면 또 뭐 왼쪽으로 당, 뭐 낮게 가던가 아니면은 뭐 뒷땅도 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긴 채는 회전을 할 수 있는지, 그래서 회전을 잘 하기 위해서 상체를 많이 돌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하체에 대한 안정성이 없으면 상체가 돌다가 이렇게 저와 같이 지금 무너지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상체만 봤을 때는 뭔가 나쁘지 않게 돈 것 같고, 그리고 뭐 머리도 좀 멀어져도 된다고 했는데 충분히 좀 어느 정도 공간도 확보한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렇게 멀어지는 거는 그냥 정타를 못 맞추게 축이 멀어지는 현상밖에 나타나지가 않아요. 회전이라기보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셋업을 딱 했을 때 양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은 약간 오른발을 가리고 있는 듯한 느낌, 실제로 보면 가리고 있진 않아요. 근데 느낌상 어, 무릎이 발 위에 얹어져 있는 느낌, 왼쪽은 왼쪽 발 위에 얹어져 있는 느낌, 이렇게 위에 있어요, 무릎이. 그래서 테이크백을 이렇게 하면서 회전을 할 때 이 무릎이 발 위에 있던 것들을 피해주는 역할? 그래서 내가 느껴지기에 무릎이 살짝 비켜져 가면서 내 발들이 살짝 내 시야에 살짝 걸린다, 이렇게만 느껴주신다면은 이 오른쪽 이렇게 무너지면서 회전을 한 것 같은 듯한 느낌을 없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어, 나는 충분한 백스윙 회전을 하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는다. 백스윙 때 회전이 충분하다면 드라이버 그렇게 안 맞을 일은 없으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무너지듯이 이렇게 멀어지는 형태로 하는데 그냥 어, 많이 돈 것 같다. 아무래도 이렇게 리버스 형식이어야지만 내가 부족하다고, 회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데 옆으로 이렇게 멀어지는 거는 회전이 부족하다고 안 느끼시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회전이 일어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은 어, 아, 회전이 그냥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상체를 많이 틀고 이런 것보다도 이 무릎이 내 두 발을 가리고 있는 거를 이렇게 무릎을 치워주자. 내 발이 약간 보이는 듯한 느낌만 주면 돼요. 내 무릎을 치워서 이 치워서 내 무릎 밑으로 발들이 내 시야에 약간 걸리는 듯한 느낌. 실제로 보면은 뭐 무릎이 진짜 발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상태를 놓고 지금 이런 느낌이면 오른쪽 무릎은 약간 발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왼쪽은 약간 발 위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아무튼 이렇게 쏙 보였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내 발이 이렇게 완벽히 뭔가 어, 내 발을 보여주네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그래서 상체를 막 많이 회전시키기보다도 여기서 테이크백 이후에 양 무릎 밑에 있는 발을 살짝 보여주자. 그러면은 이렇게 밀리는 현상보다는 이렇게 돌아가는 현상으로 축은 지켜주고 진짜 회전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드라이버 안 맞는 분들은 어, 발 위에 있던 무릎들을 약간 비켜주는 작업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드라이버가 잘 맞으실 거예요. 막 스윙이 엄청 바뀌고 막 더 많이 도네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상체를 막 직접적으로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상체는 왼쪽 무릎은 막 밀으려고 하고 오른쪽 무릎은 막 버티려고 하고, 그러면 이거는 돌 수가 없겠죠? 오른쪽 무릎은 버티려고 그러고 왼쪽은 막 밀려고 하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드라이버를 치려면 다운스윙 공간이 너무 좁아서 막 마음껏 쳤다가는 찍히고, 그러고 들 치면 또 거리도 안 나고 슬라이스로 열려 뒤집어 버리고 이런 형태가 되니까 테이크백 이후, 테이크백 이후에 회전이 필요라고, 필요하다고 느끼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을 샥 비켜서 발들을 보이게끔, 약간 당사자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무릎을 가렸네. 발을 쇽 보여주자. 이런 느낌만 줘도 어때요? 절대 이런 느낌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조금의 발만 어, 느껴진다. 무릎에서 무릎이 치워지면서 발이 살짝 보이는 것 같다라고만 느껴져도 훨씬 드라이버 치는 게 쉬우실 거예요. 제가 이번에는 무릎으로 발을 가려놓고 뭐 그리고 상체는 뭐 안 돌려고 하진 않을게요, 딱히. 근데 이 오른쪽 무릎이 발을 가리고 있듯이 회전해서 쳐보고 한 번은 오늘 설명드린 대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딱 셋업을 하면 어, 내 무릎이 내 발을 가리고 있다.
지금 보면은 저 지금 나름 최상을 다해서 쳤는데 확실히 백스윙 올라가면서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것처럼 보이셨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회전이 됐다면 지금처럼 많이 구부러질 일은 없거든요. 백스윙 올라가면서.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테이크백 이후에 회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 때 뭐 골반을 틀거나 그러지 않고 무릎으로 발을 가리고 있던 걸 내 발을 보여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미세하게만 보여도 상관없어요. 안, 이렇게 안 보이는 느낌이 문제인 거지 막 엄청 보여줘야 되고 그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양 무릎으로 양발을 느끼려고 하는 게 되게 포인트예요. 올라가서 무릎이 가려져 있네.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이 이렇게 쳐야지만 지금 어때요? 뭐 방향이나 이런 건 괜찮지만 거리는 한 지금 이십오 미터 더 갔거든요. 그리고 스윙을 하시는, 하는 걸 보셨을 때 훨씬 더 아, 휘두르는구나 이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하나는 이런 느낌이어서 휘두를 수가 없어요. 채는 길지, 공간은 좁지. 근데 방금처럼 테이크백 후에 무릎으로 발을 살짝 보이게끔만 해도 채가 이렇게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충분해서 그냥 이어서 그냥 다운스윙만 하더라도 그 내리는 동작, 수직 낙하라고 말을 하죠. 막 내리는 동작, 그 동작도 저절로 나와요. 근데 공간은 없는데 내려야 되고 이러면 백스윙 하나만으로 너무 전반적으로 다 다운스윙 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언은 방금 제가 이렇게 무릎이 왼, 오른발 가리듯이 이런 무너지는 느낌 있죠? 그렇게 해도 충분히 헤드 무게만 잘 떨어뜨려도 거리는 충분히 나요. 근데 하지만 드라이버는 이 몸의 틀이 이렇게 회전되는 느낌이 없다면은 공간이 없어서 휘두를 수가 없어요. 클럽을 떨어뜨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멀리 섰기 때문에 아크가 생각보다 이렇게 완만하게 움직여요. 아이언은 조금 위로 움직이고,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없어도 헤드 무게도 더 무겁고 더 아래로 잘 떨어지는데 드라이버는 뭔가 자칫하면 공간이 없으면 위로 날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백스윙을 딱 하고 무릎을 양 무릎에 가려있던 왼발 오른발을 테이크백 이후에 회전이 필요하다라고 느낄 때 싹 이렇게 비켜주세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다면 드라이버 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물론 막 디테일한 거 뭐 왼팔을 펴야 돼, 뭐를 해야 돼 이런 거를 일단 배제를 한 상태에서 드라이버를 지금 당장 필드를 나가야 되는데 좀 잘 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제가 오늘 설명드린 무릎을 발에 가려져 있던 거를 회전이 필요할 때 막 상체를 틀고 막 그러지 마시고 테이크백 이후에 무릎, 무릎에 발만 딱 비켜져서 보여지게 와서 쭉 보여지게, 절대로 이렇게 밀려서 막히거나 아니면 왼쪽 몸을 계속 밀어요. 그러면 또 밀리죠? 근데 이거는 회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만 구분을 지으셔서 연습을 해 보신다면은 드라이버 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우드나 그리고 롱아이언도 안 맞으신다면은 이 부분을 같이 적용을 하신다면은 어, 보다 쉽게 긴 채들을 어, 스윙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꼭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